태국에 가면 이거 꼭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친구한테 소개받아가지고 필라테스 선생님한테 추천받아가지고 두피 관리하는 데서 <laughs> 사주랑 별자리 보는데 도수치료 받는 데서. 아니 뭐 그렇게까지 팔랑귀는 아닌데. 안녕하세요, 한효주입니다. 요즘 제가 자주 사용하고 애정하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좋아하는 디자이너 선생님이 계세요. 미나 퍼호넨이라고 패브릭의 이런 패턴 디자인 같은 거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인데 도쿄에 갔다가 귀여워서 구입한 <laughs> 가방입니다. 또 보부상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사야 해 이러면서 <laughs> 저는 사실 <laughs> 핸드폰 하나 들고 카드 이렇게 주머니에 이렇게 껴넣고 맨몸으로 막 걸어다니는 스타일이라 가방은 잘 가지고 다니지 않지만 오늘은 또 이런 코너가 있다고 해서 특별하게 안에 뭐 꽉꽉 채워가지고 와보긴 했습니다. 제일 먼저 약통이 보이네요. <laughs> 일주일치를 넣어갖고 다니면 굉장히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애용하고 있고요. 자주 피곤해져가지고 활성 비타민, 노니랑 유산균, 그리고 양배추. 네, 양배추가 알약으로 나오는 게 있어서 위 보호하려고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럴 나이가... 친구한테 소개받아가지고 산 건데 허브티예요. 이게 티백이 아니고 가루처럼 돼 있거든요. 허브로만 만들어져서 면역성에도 되게 좋고 해서 매일 밤마다 마시고 있습니다. 풀맛? 건강한 맛이에요. 나중에 하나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얘는 괄사예요. 시원하게 하면은 많이 차가워져서 붓기 빼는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랑 여기가 어깨랑 목이래요. 여기 누르면은 그렇게 찌릿찌릿하게 좀 자극이 오더라고요. 많이 뭉치시는 분들은 한번 많이 눌러봐 주십시오. 그건 잘, 피곤은 잘 안 풀리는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필라테스 선생님한테 추천받아가지고 산 건데 이게 발이라고 치면 앞부터 중간, 뒤에까지 이렇게 쫙 풀어주는 거 꾹꾹 눌러가면서 막 로션 바르고 이럴 때 화장대 앞에다가 두고 꾹꾹 눌러가면서 로션도 바르고 하면은 좀 피곤이 풀리는 것 같아서 아침에 해도 좋고 밤에 해도 좋고. 태국 괄사빗.
두피. 이렇게 쫙쫙 두피 관리하는 데서 <laughs> 추천받아가지고. 와, 얘는 진짜 진짜 시원해요. 꿀 아이템이에요. 얘는 아침에 일어날 때 잠 안 깨잖아요. 머리맡에 두고 더듬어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빗어주면은 잠이 깨요. 짱이에요, 진짜. 이런 것도 있어요. 요즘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거북목.
그렇죠. <laughs> 여기 한 10분, 15분만 누워있으면 펴집니다, 좀. 얘는 도수치료 받는 데서. 아니, 뭐 그렇게까지 팔랑귀는 아닌데 진짜로 제가 다 써보고 시원해가지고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촬영 갔을 때 산 건데 까르나까멧? 태국에 가면 이거 꼭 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인헬러? 들이마시면 코 안에 이렇게 확 펴지면서 엄청 좋아요. 필로우 스프레이도 사오고 막 그랬었는데 다 쓰고 이제 이거 남아서. 이거는 도테라 오일입니다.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오일이라고 해서 요가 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시고 하는데 저는 <laughs> 사주랑 별자리 보는 데 갔는데 <laughs> 거기서 구입을 하게 됐어요. <laughs> 아니 너무너무 재밌는 것이 있는 거예요. 이게 보통 사주면 사주, 이렇게 별자리는 별자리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데 거기는 두 분이 동시에 별자리랑 사주를 비교해가면서 봐주시는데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2시간을 수다를 수다를 <laughs> 성수다. 몇 방울 안 떨어뜨려도 되더라고. 이게 성분이, 야, 너무 많이 나왔어. 안 돼. 이렇게 목 뒤에도 이렇게 발라주고. 다음 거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카메라. 김희연 작가님이랑 이승재 작가님 두 분께 수업을 받고 있는데 카메라를 빌려주셨어요. 이거는 필름 카메라고요. 다음 수업 때까지 필름을 한 통 다 써와라 라는 숙제를 내주셔서 <laughs> 열심히 찍고 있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에 사진에 관심이 생기다 보니까 한용수 작가님이 찍으신 50년대에서 60년대의 한국의 모습인데 여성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전쟁이 끝난 직후에 이제 살아가는 사람들의 얘기인데 그게 너무 기구하지만은 않고 굉장히 당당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여성분들을 많이 담았는데 이때 시대만 봐도 다 이렇게 보편적으로 좀 양장을 입기 시작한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대의 여성들이 입었던 옷 스타일이라든지 그래도 아직 한복도 입고요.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자주 사용하고 애정하는 아이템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애정하는 아이템이 있으신지, 또 여러분이 요즘 즐기는 취미는 무엇인지 한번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한효주였습니다.